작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런 모양대로 만들어 볼게요. 자, 스탠다드 여기서 뭘 해야 되냐면 우리 기계사랑이라는 도면 폼을 가져올 거고요. 자, 먼저 얘가 기준을 잡아야 되는데 어떤 부품을 잡아야 되냐면 팔 다시 이를 잡아야겠죠. 예, 부품에서 팔 다시 일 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자, 그럼 먼저 클릭을 하지 마시고요. 진짜 모양이 맞는지. 너무 작죠? 자, 작을 때는 어떻게 한다? 요 비율을 키웁니다. 일 점 오라고 한번 키워볼게요. 키워보고 클릭하기 전에 한번 모양을 보시고, 아, 이 정도면 되겠다 싶으면 어떻게 돼요? 클릭, 그 다음에 옆에 클릭, 오른쪽 작성해 주시면 되겠죠? 자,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부품이니까 이번에는 뭐죠? 팔 다시 이 번이죠? 팔 다시 이 번 부품이 필요합니다. 자, 열기에서요. 자, 얘도 방향이 맞나? 먼저 이 방향이 아닙니다. 자, 먼저 어느 쪽으로 할 거냐면요. 요 모양대로 먼저 할 거예요. 자, 그러면 요 모양에 대해서 측면도 놔두면 되겠죠. 작성. 자, 좀 멀면 이렇게 가까이 당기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조립도도 놔둬야 되니까요. 아, 조립도. 자, 여기서 조립도 들어가야 되니까 조립도에서 몇 번이냐면 팔 번이죠. 네, 팔 번 열기. 자, 이 팔 번을 어떤 모양으로 볼 거냐면 요런 상태로 봐야지 이쁘겠죠. 네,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 팔 번 여기다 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뭘 안 하고 넣기 때문에 쉐딩이 안 들어갔냐면요. 더블 클릭해서 요거하고 요걸 안 넣어줬죠. 이렇게 하면 쉐딩이 들어갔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부터 여기다가 또 하나 여러분 기능도 아시면 좋은 게 하나 있는데요. 여기서 보면 화면 표시 옵션에 보면 모서리 간섭이나 접하는 모서리 요거죠. 요걸 눌러주시면 이렇게 접하는 모서리에 선들이 나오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치수를 넣기 전에 주석에서 뭘 먼저 해주냐면 센터 선들을 잡아주죠. 네, 센터 선 잡아줍니다. 그 다음에 선 그리기로 해서요. 자, 요 중심과 이 중심 하나 그려주고요. 요 중심과 이 중심도 대칭이다라고 생각을 해줍니다. 자, 이 제품도 대칭이죠. 네, 한번 이렇게 두 선 그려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센터네요. 요 센터를 나타내고 싶으면 뭘로 해야 될까요? 두 선, 원선, 이 선과 이 선의 센터, 이 선의 이 선의 센터 이렇게 놓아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선들을 이제 정리를 조금 해줘야죠. 네, 중심선들을 약간 벗어나게 그려주셔야 되고요. 자, 얘도 이렇게 조금 올려서 뭐 이렇게 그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얘는 모양 요, 요거만 하나 좀 늘리면 되겠네요. 그죠? 됐습니다. 자, 치수를 넣을 건데요. 도면에 나온 대로 그대로 놓도록 하겠습니다. 바닥에서부터 센터가요. 바닥에서부터 이 센터가 이십팔 밀리미터입니다. 이십팔 밀리미터. 그다음에 전체 높이가 여기서 원 생길 때 놓아야겠죠? 네, 삼십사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. 자, 각도는 육십 도고요. 이 두 선의 각도는 육십 도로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요 R이 지금, 어, 저 삼 다시 알 육으로 되어 있으니까요. 자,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한다? 여기서 옵션에서 중심선, 지지선 해주고요. 여기 들어왔다가 다시 나가시면 돼요. 이렇게 여기 들어왔다가 여기 들어왔다가 이렇게 다시 나가시면 되죠. 네, 이렇게 하고 삼 다시 육이니까 삼 다시 앞에다가 삼 다시 넣어주시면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구멍 관통이니까요. 구멍에서 여기다 놓고 구멍 관통이라고 넣어주고요. 그 다음에 폭은 사 밀리미터예요. 그럼 치수에서 여기서부터 요 거리는 사 밀리미터. 그 다음에 여기는 알 이겠죠? 네, 알 이. 이건 굳이 안 넣어도 되지만 그래도 한번 필요해서 놓습니다. 자, 옵션 중심선에서 여기 알 칠 넣어주시고요. 여기도 알 이라고 한번 하니까 여기 알 이도 놓, 어, 잠시만요. 치수 알 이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다 놓고요. 네, 옆에 도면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도면에서 간격이 좁으면 치수기입이 좀 어려우니까요. 요걸 갖다 살짝 당겨 주시고요. 얘도 요 배열을 살짝 밀었습니다. 자, 폭이 삼십 밀리미터고요. 이 폭이 삼십 밀리미터입니다. 삼십 밀리미터. 그 다음에 요 가운데 폭은 몇이에요? 이십 밀리미터입니다. 그 다음에 요 두 선의 폭은 어떻게 해요? 오 밀리미터입니다. 그 다음에 요 두께도 오 밀리미터입니다. 이렇게 놓으셨어요. 그죠? 네, 됐고요. 자, 두 번째 과제. 자, 요 폭이 삼십 밀리미터고요. 여기 삼십 밀리미터고, 그 다음에 파이가 오 파이고요. 여기서부터 여기 오 파이고요. 요 센터에서부터 요 끝까지 거리는 이십 밀리미터입니다. 이십 밀리미터. 그 다음에 요 가운데 폭은 십팔 밀리미터고요. 그죠? 네. 그 다음에 요 두께는 오 밀리미터입니다. 오 밀리미터 됐죠? 네. 파이가 돼야 될 것이 이쪽이네요. 그러면 어떻게 해요? 가운데 놓고 파이 값 넣어주시면 되고요. 자, 계속 반복적인 작업이 일어나고 있는데요. 여러분들이 도면은 자꾸 그려봐야지, 어, 실력이 늘지, 어, 그려보지 않으면요 실력이 늘지 않습니다. 자, 이 번 부품 이쪽으로 빼낼까요? 네, 이 번 됐죠? 자, 이렇게 해서 과제, 어, 팔 회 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